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6장 9절로 12절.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모든 사람들이 악의 길을 갈지라도 나는 홀로 꿋꿋이 의의 길을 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사람들이 이 땅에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인이 동생 아벨을 시기와 질투로 분노하여 쳐 죽이고 살인한 후 이 세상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의 상황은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살기가 가득하고 육체의 정욕이 삼키는 땅이었습니다. 가인의 살인은 약과입니다. 창세기 4장 23절로 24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창세기 4장 23절로 24절에서 살인자 가인의 5대손 라멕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한 소년이 라멕에게 상처를 입히게 했습니다. 그러나 라멕에게는 용서란 그 사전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 소년을 쳐 죽였습니다. 자신에게 상처를 입힌 자에게 살인으로 보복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백하기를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습니다. 가인은 살인을 하고 난 뒤 그를 죽이는 자에게 하나님이 7배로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라멕은 살인죄에 대한 뉘우침은 전혀 없으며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며 누군가 자신에게 정죄를 하고 살인죄에 대한 보복을 한다면 자기 자신이 77배나 갚아서 보복을 해주겠다는 교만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두 아내에게 큰 소리로 떠벌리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높였으며 자신이 하나님처럼 보복하고 심판을 행하는 자임을 드러냈습니다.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 하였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에는 그때 당시에 세상의 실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1, 12절에서 그때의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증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온 땅과 세상과 모든 사람들을 두 마디로 표현하셨는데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였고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하다고 선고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6장 1절로 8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창세기 6장 1절로 8절에서는 더욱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계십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네피림은 거인 종족이었으며 힘과 근육으로 뭉친 장사들이었습니다. 칼과 활을 잘 사용하는 용사로서 내세울 것은 거대한 신장의 육체와 근육과 힘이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는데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고 자식들을 낳았습니다. 힘과 능력이 있으니 자신이 원하는 대로 모두 취했습니다. 그들의 행위와 정욕을 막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나깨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욕심과 쾌락을 즐겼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생각과 악한 꾀로 관찰되었으며 이 세상은 사람들의 죄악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경에까지 이르자 드디어 하나님이 마음속에 한탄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의 칼을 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7절에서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시행되어져야 하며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집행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서 이 세상을 보시면서 한탄하시고 근심하시고 안타까워하실 때 하나님의 기쁨을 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일한 사람이지요. 바로 노아입니다. 9절에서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하나님의 기쁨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믿었으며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육체의 길을 걸어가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며 육신의 정욕과 욕심대로 채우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홀로 꿋꿋이 서서 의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믿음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실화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악의 길을 걸어가며 다 쏠릴지라도 죄악의 홍수에 밀려 휩쓸려 갈지라도 노아는 죄악에 휩쓸릴 수 없었습니다. 죄악의 홍수를 거슬러서 혼자 외롭게 힘차게 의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혼자 거슬러서 걸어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모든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할지라도 미쳤다고 소리쳐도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의의 길, 믿음의 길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걸어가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기뻐해 주시는 보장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악한 길을 거대한 홍수처럼 휩쓸려 간다고 해서 그 길은 올바른 길은 아닙니다. 대세가 꼭 옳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악을 범할지라도 만약 하나님이 잘못되었다고 하신다면 저는 그 악의 길을 걸어가지 않겠나이다. 마치 믿음의 사람 노아가 그 악의 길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을 걸어간 것처럼 말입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모두가 다 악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저 혼자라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천국을 향하여 꿋꿋하게 당당하게 걸어가겠습니다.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이 21세기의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오직 믿음으로 걸어가고자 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노아와 같은 당대의 완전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